아, 여러분들 갑자기 하다가 시뮬레이션 로또 터졌어요. 와, 시뮬레이션 로또 터졌어요. 이건 못 깰 수가 없겠는데? 어떤 거로 가지? 아, 로또 터졌어요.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여기 시뮬 5세계거든요? 5세계인데 보존 보이세요? 20개요, 20개. 20개. 시뮬레이션 로또 터져가지고 보존에 있는 모든 축복들을 받을 수 있는 효과를 방금 제가 받았어요. 와, 뭐야 이거? 이거 절대 안 죽겠는데? 아, 저도 이런 경우 처음이어가지고 이런 효과 있는 걸 지금 알았어요. 노란색 구체 있었잖아요. 거기서 하니까 그러니까 선택지를 저한테 두 개 줬어요. 여기 바꿀 수 있는 그 재료 있잖아요. 재료 2000개를 받을지 아니면 모든 축복을 받을지. 그랬는데 제가 모든 축복을 받았거든요. 와, 달달한데? 여기 게파드 있었으면은 <laughs> 와, 진짜 게파드 있었으면 진짜 레전드 됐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사건 맞아요. 이 사건에서 설마 또 사기치나? 여기서 사기쳤거든요. 여기서 나왔어요, 선택지가. 자, 이제 보조는 끝났으니까 이제 다른 거를 채워 나가면 되겠죠. 재료 다 썼는데, 자, 뭐로 가져갈까? 받는 피해 감소. 그렇지, 24%. 이제 안 아프다. 들어와, 들어와. 자, 보스 갑니다. 보스 갑니다. 자, 가보자.
패기를 보여줘.
보존의 의지.
<laughs> 카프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메인 딜러가 여기 맞는 속성이 하나도 없어요. 허수도 없고 물리도 없고 브로냐 딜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제레 하나밖에 없는데 그냥 이거 축복 믿고 한번 가볼게요. 갑니다. Go go.
성가신 녀석.
자, 일단 시작하자마자 씁니다.
성가신 녀석.
와, 딜 단데?
랜스가 불타고 있어. 파이어맨 랜스 돌격!
성가신 녀석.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아니, 내 불척자가 이렇게 셌었다고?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성가신 녀석.
준비됐어? 이런 느낌이 어때?
정신지배. 자, 정신지배는 브로냐로 바로 풀어주시면 돼요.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내가 돕게 해줘.
랜스 전투 준비.
그리고 불척자 쉴드가 좀 이상한데? <laughs> 일단은 도발.
잘 자.
금방 널 즐겁게 해주지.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일단 레벨이 제가 되게 낮아요. 제가 지금 40, 40, 50, 50이거든요. 불척자랑 제레만 50이고 나머지 둘은 40이에요.
정신 차려.
이 정도쯤이야.
조급해하지 마. 타!
평타.
어? 주사 맞을 시간?
평타. 이거 안 다는데?
같이 할래?
응, 안 아파.
발밑 조심해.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자, 여기서 제레 좀 딜을 좀 끌어올릴게요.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자, 필살기로 버프 주고, 그 다음에 제레한테 버프 하나 더 주고, 그 다음에 제레하고 바로 필살기 써서
날 건드리지 마. 이걸로 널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데미지 잘 들어가네.
잘 자.
랜스가 불타고 있어. 파이어맨 랜스 돌격!
정신지배는 그 디버프 해제 있으면 돼요. 나타샤나 브로냐 있으면 디버프 해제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도발 한번 써줄게요. 쉴드.
준비됐어?
와,
느낌이 어때?
쉴드가 안 까이는데?
아, 성가시네.
어?
잠깐만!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실수했다.
어?
아, 괜찮아. 나타샤로 해제하면 돼요.
약 먹을 시간.
자, 해제.
괜찮은 호흡인가?
성가시네. 다음.
카프가 잡을 때 디버프 해제 있으면 좋아요.
정신 차려. 조급해하지 마.
근데 나 쉴드가 안 다는데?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핫! 이 싸움은 피할 수.
날 건드리지 마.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준비됐어?
누구려나 괜찮아.
뭐야, 심리암시 두 명의 캐릭터. 심리암시는 해제가 아마 안 되겠지? 어?
덕분에 서 있어.
되네? 뭐야, 심리암시 해제가 되네? 그럼 나타샤도 심리암시 해제.
내가 돕게 해줘. 나쁜 아이네.
이것도 해제가 되네? <laughs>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잠시만요.
이걸로 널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원래는 필살기 먼저 쓰려고 했는데.
과거의 환영이여.
어?
랜스가 불타고 있어. 파이어맨 랜스 돌격!
쉴드 들어갔죠?
같이 할래?
어우, 간지럽다.
조급해하지 마.
날 건드리지 마.
대가를 치러야 해. 잘 자. 정신 차려.
이것이 보존의 힘인가?
지장 없어.
발밑 조심해.
어? 내 피를 깎았어?
내가 수호하지.
근데 일단 이 phase까지는 크게 지장이 없어요. 왜냐면 디버프 해제가 두 개나 있어가지고 큰 문제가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물론 보존에 지금 풀 보존빨도 있긴 해요 지금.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그 다음에 다시 재래 땡기고.
내가 돕게 해줘. 준비됐어? 맞춰봐. 까다롭네.
자, 심리암시 아까처럼 하면 돼요. 해제합니다. 일단은
약 먹을 시간.
굴착자 먼저 해제하고, 그 다음에 필살기 써주고요.
괜찮은 호흡인걸? 랜스가 불타고 있어. 파이어맨 랜스 돌격!
어?
그 다음에 확산,
아, 성가시네.
평타, 그리고 뭐야, 다 해제됐네?
내가 돕게 해줘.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랜스 전투 준비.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내가 수호하지.
같이 할래? 조급해하지 마.
지장 없어.
주사 맞을 시간?
이걸로 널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와, 축복발 너무 넘산데?
내가 돕게 해줘.
이것이 풀 보존의 힘인가?
이 싸움은 피할 수 없. 어?
자, 여기서 이제 3페이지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좀 빡세요.
누구려나?
랜스 전투 준비.
일단 힐 한번 넣어주고요.
조그만 성일 뿐 신경 쓰지 마.
괜찮은 호흡인걸?
그리고 일단 디버프 해제 한번 해주고,
때마침 도와줬네.
성가신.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내가 돕게 해줘. 나쁜 아이네. 잘 자.
나타샤도 디버프 해제하고,
아플까나?
랜스가 불타고 있어. 화염의 랜스 돌격!
같이 할래?
아니 카프카가 이렇게 약했었나? 나 되게 힘들게 잡았었는데.
할 수 없어.
괜찮아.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일단 필살기 한번 넣어주고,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그 다음에 제레 땡겨주고요.
내가 돕게 해줘.
풀 버프 상태에서
이걸로 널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뭐야, 제레 쉴드 어디 갔어? 아, 쉴드 있는 상태구나.
잘 자.
내가 수호하지.
일단 카프카 도발 한번.
날 건드리지 마.
좋아? 맞춰봐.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심리 암시가 들어가면은 다음 제시가 발동된다고 해가지고 빨리 해제해주는 게 좋긴 해요. 저런 식으로 디버프 표기가 됩니다.
나쁜 아이네.
일단 나타샤로 제레 해제하고,
약 먹을 시간.
덕분에 살았어. 다음.
어? 정신 차려. 괜찮아. 쓰러질 수 없어.
랜스가 불타고 있어. 화염의 랜스 돌격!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그 다음에 브로냐로 나타샤 디버프 해제해주고, 자, 이러면 디버프 전부 해제됐어요.
내가 돕게 해줘. 타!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주사 맞을 시간? 무서워하긴.
이걸로 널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원래 이제 카프카랑 싸울 때 정신지배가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같이 할래?
근데 지금 이렇게 해제가 빨리빨리 되니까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괜찮아.
그 다음에 제레 땡기고,
내가 돕게 해줘.
랜스 전투 준비.
나쁜 아이 잘 자.
아, 성가시네.
와, 아니 이걸 이렇게 쉽게 잡을 수가 있다고? 와, 진짜 이거 너무 너무 사기적이네요.
우리가 잃은 걸 전부 되찾아오자.
너무 사기적이네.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파티가 어떤 수준인지. 50레벨. 아직 뭐 템 업글도 제대로 안 되어 있고, 뭐 행적도 아직 좀 덜 찍혔고, 제레는 좀 투자를 해놨어요. 근데 아직 뭐 풀세트가 나온 것도 아니고, 제레는 템 이렇게 끼고 있고요. 제레랑 불척자만 50레벨, 브로냐, 나타샤 40레벨인데, 방추 삼성, 네, 댐감 끼고 있어요. 그다음에 나타샤도 노강. 솔직히 못 깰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축복발로 깬 것 같아요. 와, 다시 한번 봅시다. 와, 진짜 달달하네. 반사 피에다가, 네, 축복 3000, 전체 축복 32개. 그러니까 한 축복당 최대 20개까지 있는 거예요. 아무튼 이런 로또 시뮬도 있다는 거 <laughs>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원래 제가 시뮬레이션 요 5단계 공략을 하려고 했는데, 아니 축복 사기를 맞아버려가지고 <laughs> 아, 도감작도 됐어요. 아무튼 보존을 전부 한번 이렇게 얻어봤습니다. 어떤 효과들이 있는지는 지금 제가 이렇게 하나씩 보여드리니까 나중에 한번 천천히 내리시면서 확인을 해보세요. 어떤 효과들이 있는지. 그러니까 효과들도 미리 보고 있으면은 되게 좋겠죠. 네, 이렇게 해서 보존 축복은 다 가져왔습니다.